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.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. 왜 내게 굳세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변한지 난 알 수 없도다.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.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맘을 감동해 주 예수님께 가는지 난 알 수 없도다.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자신인 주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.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아네. 주고 주님 만날 그 고통 난 알 수 없도다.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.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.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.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. 아멘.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잘 아시는 하나님, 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셔서 순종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애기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 저 애기가 어떻게 하면 쑥, 쑥, 쑥 클 수 있을까요? 써져 있는 대로 먹고 하루 열심히 즐겁게 잘 지내고 잘 자고 하루만 하면 안 되고 repeat! 그 다음 날도 먹고 그 다음 날도 잘 지내고 어? 잘 자고. 그래서 우리 신앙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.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어, 아름다운 신앙인의 모습으로 또 성숙하는 모습으로 잘 살 수 있을까? 어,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, 아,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하며 말씀을 잘 먹고 플레이 그 말씀대로 하루를 살아가고 그 다음에 잠은 또 자야 되니까 어쨌든 <laughs> 기도용가 저게 어쨌든 그렇게 하는데 중요한 거는 하루만 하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애기도 저렇게 계속해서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자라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 앞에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똑같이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루만 우리가 은혜를 바짝 받아가지고 평생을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많은 야, 오늘 은혜 확 받아도 갑자기 한 시간 후에 열받는 일이 확 생기고 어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계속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믿음의 경주를 계속하고 이 경주를 하루만 하는 게 아니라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누가 하지 말라고 해도 우리가 그 일을 계속하면서 애, 아이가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의, 어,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믿음이 더 성숙하고 자라나지 않는가 생각합니다. 많이 드시고 <laughs> 어, 열심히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고 매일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. 주세주의 사랑 이야기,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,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. 놀랍네. 오 주님의 그 사랑 놀랍네. 나를 위한 그 사랑 아름다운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. 구세주의 영광스러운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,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라. 아멘. 놀랍네 놀랍네. 오 주님의 그 사랑은 놀랍네. 나를 위한 그 사랑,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있는 많고 많은 구원받고 보호받는 이곳 주의 사랑 받고 산다네. 할렐루야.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. 놀랍네 놀랍네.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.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 주를 보는 하나님 사랑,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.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, 주님의 사랑 정말 놀랍네, 놀랍네, 놀랍네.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. 나를 위한 그 사랑, 주님의 그 사랑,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, 놀랍네, 놀랍네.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. 나를 위한 그 사랑. 아멘. 예수님의 사랑이 놀라우십니까? 즐거우십니까? 예, 아멘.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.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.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 사막이 온동산 되리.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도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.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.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리라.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 사막이 보통산 되리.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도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. 숲이 우거지리라. 사막에 숲이 우거지리라. 사막에 예쁜 새들 노래하리라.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 사막이 낙원되리라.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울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. 독사굴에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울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아멘. 네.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, 늘 함께 가 계시니 두려움 없네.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. 오 신실하신 주, 오 신실하신 주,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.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, 만물이 하나로 드러낸 증거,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. 오 신실하신 주, 오 신실하신 주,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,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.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. 오 신실하신, 오 신실하신 주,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. 오 신실하신 주, 오 신실하신 주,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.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에 인도해 주셨는데 하나님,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고 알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도 감사합니다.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은혜를 사모하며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. 성령 하나님, 성령 하나님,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살리신 그 은혜로 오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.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. 나의 마음을 열어 주십시오. 성령님, 성령님 아니면 안 됩니다. 오늘 이 예배가 우리 하나님 받아주시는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 나를 받아주십시오. 우리 시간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어, 드리며 하나님께서 받아달라고, 아버지 하나님 나를 받아주십시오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그 은혜를 힘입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성령 하나님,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 없고 하나님 앞에 자랑할 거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 더욱 아버지 하나님 대신, 내 주 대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합니다. 아버지, 나의 능이 아닌, 나의, 어, 나의 뭐 자랑이 아닌 오직 십자가의 보혈이, 오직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함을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그 은혜를 믿고 그 은혜를 사모하며 아버지 하나님 참 진리 되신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이곳, 하나님의 영이 있는 이곳, 오늘 이 시간 저희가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합니다. 나의 모습을, 나의 몸을, 나의 생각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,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즐거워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다시 한 가지 기도하겠습니다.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이 예배뿐 아니라 나의 마음을 주장하여 달라고 기도합시다. 하나님께서 나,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잡고 나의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또 그 다음날도 살아가며 또 그 다음날도 기도하며 엎드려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일꾼이 되기를 위하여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. 십자가의 긍휼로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. 십자가의 보혈이 나를 살리게 하여 주십시오. 우리 시간 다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시간 기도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연약한 인생, 아버지 나약한 인생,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지 않으면 아버지 단 한순간도 설 수 없는 인생들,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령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. 오늘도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우리 심령 가운데 뿌려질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아버지여 기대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소망합니다. 말씀을 통하여 이 시간 우리의 심령 속에 뿌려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자라게 하고 그 말씀이 우리를 성숙케 하고 하나님 앞에 굳게 설 수 있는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를 아버지여 받아 누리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신 말씀 가운데 자유하며 기뻐하며 아버지여 우리 주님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직 예수 이름 의지합니다. 오직 예수 이름 바라봅니다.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 가운데 그 사랑 가운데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
성전의 앞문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흘러다가 성전 오른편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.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다시 살 것이라. 아멘.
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물이 이르는 곳곳마다 죽음이 사라지고 새 생명이 임하여지고 모든 것이 새롭게 소생되어지는 에스겔의 환상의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.
아멘.
우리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로 인하여서 죽었던 영혼이 오늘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, 참으로 여러 가지 힘든 일 가운데 앉아있고 또한 엎드렸던 심령들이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주의 영이 임하는 곳에 새 생명이 움트는 걸 분명히 믿사오니 오늘 이 자리가 그 시간 되게 하시고 이 처소가 그 역사가 나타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음. 음. 아멘.
나오지 못한 심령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있는 곳곳에서 이 시간을 사모할 수 있게 하시고 동일한 은혜가 시공을 초월하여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예배 시정주 앞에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